야 마이무.
Total destruction of all androids will soon be complete, and the last remaining deviants will be hunted down and destroyed.
노스가 안 쐈으면 내가 쐈어. 아니면 용광로에 들어가거나. 아, 인간이 승리했는데 왜 이렇게 찝찝하지? 기계였어 앨리스도. 진짜 자기 거였어. 진짜 기계였어. 진짜 로봇이었어. 앨리스 기계야. 그래, 그냥 키보드 내려친 거랑 똑같은 거였어. 그냥 내가 이거 미친 게 아니야. 맞아 그게. 여기서 반박하는 사람들 진짜 그냥 명예 안드로이드들이지. 기계 아, 떡들이지. 내 다음 씹떡이지. 듀봇도 시청자니까 사람 취급해주시죠? 뭐가 달라? 이게 도구로서 쓴 거 아니냐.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 컴퓨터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핸드폰 쓰는 거랑 당연한 거지. 섹스봇 뭐야? 섹스하려고 나온 거잖아. 그 섹스봇 쓰면 섹스 물고 빨고 하는 그 편의를 위해서, 그걸 위해서 어? 도구로 쓰는 건데. 말씀 얘기해. 진짜로. 어? 이거 반박하는 사람들은 마우스 이거 로지텍 개 같은 거 그냥 마우스 두 번씩 눌릴 때도 카라야 고됐구나. 내가 24시간씩 하고 그래가지고 너도 쉬고 싶구나. 그렇게 해. 똑같은 거야. 어? 다 씨발 컴퓨터 렉 걸리면 발로 찼으면서. 데이터 안에 데이터의 인권도 아니야. 보권이야. 감정을 느끼는 로봇한테 폭력을 휘두른 게 잘못된 것이 아니고 로봇이 감정을 느끼는 것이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진짜 살아있는 개도 사람 공격하면 살처분 하는데 기계 따위가 사람을 할퀴면.
그것이.
딴 방송에서 노잼 클리셰 엔딩 다 보고
지금 생각을 잘못하고 있어. 지금 이상한 거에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 어?
야야바 야야.
버튼 액션 시반 패드에 추를 발라서 첵스 어도 그것보단 잘했겠.
친구 통계인가? 이게 제일 해피엔딩인데?
안드로이드라 코드랑 깠냐
터미네이터 안 봤나? 마지막 기계도 없어져야.
니들 컴퓨터가 갑자기 자유를 달라 하면서 갑자기 히오스켜봐라.
Something has changed in me. I feel different.
바로 포맷 깔기지.
Do you agree to let me go?
인간의 추악한 면이 잘 덕분에 인간은 아직도 벤서지면 컴퓨
근데 표정 이거 표현 되게 잘 해놨다.
인간 김성태.
진짜 사람 같다. 기계는 기계일 뿐이야. 그 옆에 칩 있잖아, 칩. 저 돌아가는 거 안 보여, 관자놀이? 20년 뒤에 되려나? 20년 뒤면 나 몇 살이지?
이거.
48살? 결혼 안 해야겠다.
로봇새끼가 한.